예, 오늘 시간에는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기 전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마지막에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구름을 타고 오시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기 전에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자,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인자는 본래는 사람이 볼 수가 없는 만군의 여호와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게 되고 그때 백성들이 이제 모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일 절에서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자, 여기에서 그의 택하신 백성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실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름을 타고 오실 때 큰 나팔 소리가 불리게 되고 그 백성들을 사방에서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같은 말씀으로 시편 오십 편 일 절에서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자, 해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때가 바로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실 때, 그때가 바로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실 때. 그래서 세상을 부르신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택하신 자들을 부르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세상에 있는 택하신 자들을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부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역시 같은 말씀으로 시편 오십 편 사 절에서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 하시도다. 자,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래서 위 하늘에 있는 성도들, 또 아래 땅에 있는 성도들, 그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다 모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실 때, 그래서 그 성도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바로 속량하신 백성들, 속량하신 성도들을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영혼을 음부의 권세에서 속량을 하셨고, 그리고 독생자, 독생자는 백성들의 썩어질 육신을 무덤에서 속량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친히 희생 제물이 되셨고, 또 독생자가 제물이 되어서 백성들을 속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로 언약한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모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모으실 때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육 절에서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자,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그의 공의가 바로 백성들의 몸을 속량한 독생자, 그 독생자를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바로 일곱 날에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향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팔 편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자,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 독생자를 알게 하시고 그의 공의, 독생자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문나라의 목전에서, 바로 모든 나라가 보는 앞에서, 모든 나라가 보는 앞에서 명백히 나타내시게 됩니다. 그래 이때가 바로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할 때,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할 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그의 공의를 명백히 나타내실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그 백성들을 모으시기 전에 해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 백성들을 모으시기 전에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바로 의인들의 장막에서 의인들의 장막에서 빛을 먼저 비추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환난 날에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기 전에, 백성들을 모으시기 전에 이 빛이 먼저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 절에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자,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이때가 바로 여호와의 싹이, 이사 사 장에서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빛을 비추실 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실 때 그 시온의 생존자들이, 그 시온의 생존한 자들이 살아서 영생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보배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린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거기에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자, 거기가 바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이 되겠고, 여호와께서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복을 명령하셨는데 곧 영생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독생자와 독생자를 따랐던 의의 나무들과 그의 가족들이 먼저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영생을 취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